Seated Cat camel 운동법을 배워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손깍지를 낀 상태에서 머리 뒤쪽으로 올려놓습니다. 또한 가슴을 피시고 허리를 곧게 피십니다. 이 상태에서 안쪽으로 복근을 말아주시면 됩니다. 그러므로 눈 높이는 아래로 향하시면 됩니다. 다시 원상태로 가슴 피시고 허리 피시고요. 다시 복근을 말아주십니다. 자, 이 부분에서 복근에 힘이 들어가시는 게 느껴지셔야 됩니다. 다시 자, 말 때 후 내쉬고 복근에 힘 주시고 다시 원상태로 숨 들어 마시고 다시 복근을 말 때 숨을 내쉬고 힘 주시고 복근에 힘이 들어가시는 게 느껴지셔야 됩니다. 꼭 중요합니다. 자, 그럼 우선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깍지를 피시고요. 머리 뒤쪽으로 올리신 상태에서 가슴 피시고 허리도 피시고 자, 준비하겠습니다. 시작. 하나, 숙이시고요. 복근에 힘 주시고 오케이, 잘하셨어요. 다시 피시고 둘, 복근에 힘 주시고 잘하셨어요. 셋, 올리시고 자, 넷, 올리시고 다섯, 복근에 힘 주시고 숨 내쉬고 올리시고 여섯, 올리시고 일곱, 힘 주시고 마시고 오케이, 여덟, 자, 두 개만 더 하시면 됩니다. 잘할 수 있어요. 자, 아홉, 자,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. 마지막 하나, 열, 쭉 힘 더. 오케이, 잘하셨어요. 자, 수고하셨습니다.